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렇지형입니다. 자, 이게 파이코인이 드디어 거래소에 상장을 한다고 해서 지금 여기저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파이코인을 저도 예전에 6년 전에 한번 설치해서 하다가, 그리고 중간에 또 한번 또 설치해서 했었고요. 근데 그때마다 이제 새로 해서 그런가 뭐 이렇게 다 사라지고 지금 하나도 없습니다. 다시 들어왔을 때 지금 하나도 없어서 새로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상장은 사실 그냥 멀리 보면 나중에 업비트까지 상장이 된다 그러면 제가 채굴한 이게 이 파이가 업비트에서 거래가 될 수만 있다면 정말 좋은데요. 근데 이제 이 파이코인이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그때 뭔가 이렇게 뭘 등록해야만 된다고 했는데 그게 KYC 인증이었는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그래서 지금 KYC를 인증하려고 보니까, 파이 브라우저에서 KYC 인증하려고 보니까, 자, 죄송합니다. 현재 참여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자, 초대가 제공되는 즉시 초대장을 받게 됩니다. 이래놨거든요. KYC를 신청하기 전에 최소 30회의 채굴 세션을 완료해야 합니다. 그죠? 그러면 일단은 30일, 한 달 뒤에 무슨 초대장이 온다는 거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번 상장은 그냥 지켜보기만 하고, 아니면 거래소에서 직접 거래를 하시던가. 일단은 우리의 목표는 KYC를 신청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지금, 이게 사실 초반에 이거 제가 그만둔 이유가 다단계거든요. 다단계. 예? 지금 소수의 옛날부터 하던 사람은 이걸 지금 계속 하고 돈이 쌓이고 있어요. 그리고 제 부스터는 지금 기본 채굴은 0.0047인데요. 이제 lockup 설정도 저희 보면은 제가 일부러 3년에 이렇게 했는데 이게 낮을수록 이봐요. 채굴 증가율이 낮습니다. 그죠? 그죠? 90에 이렇게 낮아요. 50에 이렇게 낮습니다. 근데 기존의 사람들은 뭐 이게 뭐 어떻게 설정했는지 몰라도 50에 6개월 남은 사람도 있고요. 뭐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렇게 저는 그냥 이렇게 해놨습니다. 증가 수행 lockup 설정을 언제든지 변경할 수 있고요. 언제든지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채굴 속도는 지금 제가 초대 밑에 초대 인원이 한 명도 없어요. 제가 지금 한 명도 없습니다. 저뿐이거든요. 마이닝이. 이거 있는 사람들은 이 채굴 속도가 옛날 하던 사람들은 600%가 넘어요. 60%가 아니고 60%가 부스터가 이게 160 아니고 600이 넘더라고요. 예, 일단은 확실히 채굴 속도는 초대하는 사람들이 많이 가질수록 이 속도가 훨씬 빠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 하고 싶은 얘기는 지금 신규로 이제 상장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다시 채굴을 하고 싶잖아요. 파이를. 근데 여기 보면은 You are at risk of losing Pi 이래 돼 있어요. 뭔 소리예요? 너는 파이를 잃어버릴 위험이 있다. 언제? 15일 이내에. 그럼 이게 뭔 소리냐면, 예? Send reminder message. 미확인 잔액. KYC를 통과할수록 더 많은 미확인 잔액을 이전할 수 있는데 KYC가 가능한 회원이 없대. 회원은 멤버들의. 그죠? 이게 15일 남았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제가 이거 했는 거 1.3 이거마저도 15일 이후에는 사라지고 또 15일이 돼. 그죠? 그러면 또 15일 후에 또 사라질 거 아니야. KYC 인증을 안 하면. 그러면 이게 결론적으로 내가 한 달 채굴해서 25% 빠른 속도로 채굴을 했는데 한 달 뒤에 내가 KYC 인증을 해서 그 인증을 받기까지 시간이 걸려. 그럼 결국에는 한 달은 그냥 소비가 되는 거예요. 그 KYC 인증을 받기 위한 조건이니까. 그러면은 이 한 달 동안 제가 벌은 이 모든 부스터는 제 상위에 가지고 있는 그분이 제 속도를 가지고 같이 먹고 가는 거야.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내가 지금 많은 사람을 픽업해서 같이 시작해도 지금 한 달 뒤에 내 이 모았던 금액이 사라져서 백지가 되니까 너무 좀 허무하지 않을까. 백지가 돼서 다시 0부터 시작하지 않을까, 그런 우려가 있습니다. 예. 일단은 제가 잘 못 믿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이 코인에 대해서, 이 파이 코인에 대해서 몇 번이나 지금 하다 그만둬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주변에 많은 사람들도 작게는 1,000, 많게는 몇만까지도 가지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분들은 사실 3년 동안 꾸준히 하셨어요. 그래 한 친구는 사실 초반에 3년 동안 열심히 했는데 이제 직장 다니라고 그냥 이걸 포기했 안 하고 있었는데 전부 사라졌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일단은 이제 파이코인이 상장한다고 하니까 좋은 그겁니다. 예, 좋은 현상입니다. 자, 모두들 열심히 해서 일단은 뭐 운이 찾아온다 그래도 뭔가 준비하고 있어야 되겠죠. 근데 일단은 그 먼저 운은 저희들이 차버린 것 같아요. 기존에 있던 사람들이 가져갈 것으로 보고요. 그분들도 하고 나서 계속 채굴 할 거니까 우리도 그 사람들을 믿고 또 여기 파이 네트워크 이 코인파이를 위해서 열심히 뛰시는 분들이 많으니까요. 그분들을 응원하면서 파이코인이 업비트에 상장하는 그날까지 열심히 같이 채굴해 봅시다. 자, 모두들 부자 되세요. 부자!